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20만 정병의 출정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공, 명령만 내리십시오.
조조님, 이번 출정에 저도 함께 가겠어요.
전쟁터로 가겠다고? 위험할 텐데 왜 그러느냐?
조조님이 걱정돼서 그래요. 요즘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전장에 나가시니까요.
요즘에 성하는 잘 웃질 않는구나. 날 위해 예전처럼 밝게 웃어줄 순 없을까? 고맙다 성하. 힘이 나는 것 같구나. 유비를 치러 서주로 진군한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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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소식이요! 조조가 이곳 서주로 쳐들어오고 있어!
그건 큰일이 아니냐? 뭐가 좋다는 거냐?
드디어 근질거리던 몸을 풀 수 있는데 안 기쁘겠어? <laughs>
이제 겨우 기반을 잡나 했더니 조조가 생각보다 빨리 쳐들어왔구나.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 주공! 관우공께서 조조군이 진격해오고 있다는 연락을 보냈습니다. 상황이 급박한 것 같습니다. 손건공, 손건공, 아무래도 우리 힘으론 부족할 테니 원소공에게 도움을 청해야겠소. 다녀와 주시겠소? 장비.
걱정 마시오 형님. 내가 있잖소. 관우 형님도 있고.
그래, 이제 믿을 때라곤 장비 너와 관우밖에 없다. 서주 백성들의 운명이 너희에게 달려있구나. 든든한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나만 믿으라니까 형님.
여기서 전군은 멈춘 채로 휴식을 취한다. 반나절만 더 가면 서주성에 다다를 것이다.
전군 휴식!
하, 목이 마르군. 서황, 저기 민가에서 물 좀 얻어오게나.
네, 주공! 여봐라! 누구 없느냐? 주공께서 물을 찾으시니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가져오너라!
주공께서 목이 마르시다고요? 그럼 얼른 가장 좋은 물을 대령하겠습니다.
주공께서 오시다니.
왜 이렇게 우호적인 거지?
유비 주공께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애쓰시는데 어찌 반갑지 않겠수?
유비 주공이 세워준 창고와 우물 덕분에 이 춘궁기에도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게 됐다우.
유비 주공이라고?
서주 백성들이 이런 시골 촌구석의 노인들마저 유비를 믿고 따르니 역시 유비는 무서운 상대로 클 것이다. 반드시 유비군을 섬멸해야 해. 관우는 지금 어디를 지키고 있는가?
서주에서 중심지가 되는 하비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잘 됐군. 관우가 없는 유비군은 날개 없는 호랑이와 같지. 우리는 서주의 관문인 소패성을 먼저 접수한다. 가자! 소패성으로!